와, 이거 동네 마트만 가능한 외상을 국가가 해주네요. 무료가 아닙니다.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정말로 필요한 사람을 위해 있는 제도인데 정확하게 알려주셔야죠. 이번 영상은 응급의료비 대불금 제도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그 전에 응급환자에 대한 설명부터 드릴게요. 응급실 진료비는 왜 비쌀까요?
등산을 하다가 발을 잘못 디뎌서 넘어졌는데 아무래도 발목이 골절되었나 봐요.
등산을 하다가 발을 잘못 디뎌서 넘어졌는데 경사가 심한 길이었어요. 그냥 산 밑으로 계속 굴러서 떨어졌는데 다리에 감각이 없어요. 일어설 수도 없고.
여러분은 이 두 사람 중 누가 응급환자라고 생각하시나요? 현재 내가 겪고 있는 고통과 불편으로 봤을 때 나는 응급환자야 라고 생각을 하고 대학병원 응급실을 찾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의료진 입장에서 보면 경미한 환자인 것이죠. 보통 응급실을 찾는 칠십 퍼센트의 환자가 경증 환자라고 합니다. 이런 경증 환자들로 인해서 정말로 응급한 상황에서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중증 또는 사망까지 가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응급의료법에서는 응급환자란 즉시 필요한 응급처치를 받지 않을 경우 생명을 보존할 수 없거나 중대한 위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환자 또는 이에 준하는 사람으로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사람을 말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비응급환자의 경우에는 응급의료관리료라고 해서 응급실 혼잡을 막기 위한 제도로 응급환자에 비해 추가적인 비용 부담을 하고 응급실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응급환자가 아니면 국민 누구나 혜택을 받는 건강의료보험 혜택이 적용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비응급 환자의 경우 응급실을 방문하게 되었을 때 진료비 영수증을 보면 깜짝 놀랄 만큼의 폭탄 금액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응급실은 심장질환, 뇌질환, 중대한 재해가 발생할 수 있는 질병이나 교통사고 등의 생명에 위협을 주는 상해 같은 빠르게 치료하지 않으면 생명 또는 중증의 위험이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응급실 의료비는 모두 본인이 부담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은 응급상황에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당장 지급할 돈이 없는 분들에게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응급의료비 대불제도, 정식 명칭은 응급의료비 미수금 대지급 청구인데요. 병원에서 신청하게 될 때는 응급의료비 대불제도를 이용하겠다고 하시면 됩니다. 대불금 제도는 당장 진료를 받아야 하는 응급한 환자이지만 진료비가 없다는 이유로 의료기관 등이 응급진료를 거부하는 일을 없도록 하기 위해 천구백구십오 년 처음 시행 도입된 제도입니다. 원칙적으로 응급환자에게만 지원하는 제도이지만 예외는 있습니다. 새벽이나 공휴일 등 일반 병원들이 진료를 하지 않는 시간에 갑자기 복통, 설사, 낙상 등과 같은 질병 상해로 병원 진료를 받아야 할 때는 부득이하게 응급실을 방문하게 됩니다.
응급의료 지급 상황의 예외로 명시하는 내용 중에는 병원 이용 가능 시간 외에 응급실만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경우도 해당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야간, 새벽, 주말인 경우에는 가벼운 증상이에도 응급실 대불제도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외 사항을 먼저 알려드렸으니 이제는 어떤 경우가 응급상황에 해당되는지 알려드릴게요. 급성 의식장애 또는 급성 신경학적 이상과 같은 신경계통, 심폐소생술이 필요한 증상과 급성 호흡곤란, 급성 흉통 등의 심혈관 계통, 중독을 비롯한 간부전, 신부전, 당뇨병으로 인한 급성 대사장애 등의 중독 및 대사장애, 개복수술이 필요한 급성 복통과 광범위한 화상, 다발성 외상 등의 외과, 화학물질에 의한 눈의 손상, 급성 시력 손실 등의 안과, 소아 경련성 장애 등의 소아청소년과, 자신이나 남을 해칠 우려가 있는 정신장애 등의 정신과, 이런 경우에 응급상황이라면 응급의료 대불제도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응급실을 이용한 환자 본인 또는 배우자 일촌인의 가족 등이 응급실 원무과 직원에게 응급의료비 대불제도를 이용하겠다고 말씀을 하시거나 응급진료비 미납 확인서를 작성하겠다고 하시면 됩니다. 만약 응급실 원무과에서 해당 제도를 모르거나 안 된다고 한다면 싸우지 마시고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의료급여관리부 공이칠영오 육일일구로 전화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청이 완료되면 응급실 내원 당시의 비용은 영 원으로 당장은 발생되지 않지만 신청자 자택으로 청구서가 발송되며 이 금액은 십이 개월 이내에 일시납하셔도 되며 분할로 납부하셔도 됩니다. 응급의료비 대불금은 의료기관뿐 아니라 이송 시 발생된 사설 앰블런스 비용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응급의료비 대불제도를 알고 응급실 진료비와 진료비가 없을 때 현명하게 대처하실 것이라 보며 경제적 어려움으로 응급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병원을 못 가는 일 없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병아리였습니다.